암은 자기 탓이에요. 자기가 운동도 안 하고 너무 많이 먹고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이런 자기 잘못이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 퍼센트 정도는 어, 조상한테, 참 조상 탓은 하면 안 되는데 제일 나쁜 게 조상 탓하는 거죠. 네, 제일 나쁜 게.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오 퍼센트는 뭐 사람이 말이죠. 완전한 인간은 없어요. 누구나 어디가 약한 데는 조금씩 있다고요. 뭘 만들어도 기계도 약한 분야가 있듯이 우리 몸도 약한 데가 있는데 이제 대장이 약한 사람들, 즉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게 유전이라는 게 어떻게 되느냐. 일반 암은 우리 세포가 아까 얘기했지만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유전자가 쌍으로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떤 기능을 놓고 볼 때 아빠 유전자, 엄마 유전자가 다 보충적인 역할을 하는데, 즉 하나 유전자가 고장났다, 만약에 대장암과 관련되는 유전자가 여러 종류 있지만 그중에 하나가 고장났다 그러면 아빠께 고장났다. 그러면 나머지 엄마께 보충 역할을 하는데 엄마 유전자까지 또 고장났다. 그러면 만약에 암세포가 된다 따지면 아빠 유전자 고장나는데 이십 년, 엄마 유전자 고장나는데 이십 년, 한 사십 년 걸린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사십 세쯤 돼서 암세포가 나와서 요놈이 덩어리를 만드는데 또 한 오 년 걸리고, 이러면 한 마흔다섯 쉬운 데서 암세포가 생긴다 치면 유전성 암은 정자나 난자의 유전자에 이미 이상이 있는 정자나 난자가 수정란을 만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조세포, 처음 우리 몸에 시조세포 자체에 유전자 이상이 있기 때문에 이게 육십만, 육십 조로 불어나서 우리 몸이 돼도 내 몸에 있는 모든 세포의 한쪽에는 이미 고장이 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만약에 내가 아빠를 통해서 유전성 대장암이 왔다. 그러면 나머지 한번 엄마 유전자가 고장나면 암세포가 된다 치면 이십, 삼십 년 빨리 젊은 나이에 암에 걸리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걸리는 암은 암이 한 군데 생기지 않고 여러 군데 생기고, 또 유방, 만약 유방암이다 그러면 오른쪽, 왼쪽 같이. 대장 그러면 이 사진에도 봤지만 위에 있는 거는 일반 대장암이고 밑에 있는 거는 유전성 대장암이에요. 여러 군데 생기는 겁니다. 혹이. 그래서 수술하는 방법도 달라요. 일반 대장암은 대장의 뭐 반쪽이나 삼분의 일을 잘라내면 되지만 유전성 대장암은 오른쪽, 중간, 왼쪽 여러 군데 또 생기기 때문에 수술할 때 다 잘라줘야 돼요. 그럼 다 잘라주면 살 수 있냐? 아무 문제 없어요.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지만 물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는데 좀 변을 묽게 볼 뿐이죠. 그렇다고 해서 아래 한 십 센티미터 이상, 한 십오 센티미터 직장만 남아 있으면 그 거기서 변을 참아가지고 또 수분 흡수를 해줍니다. 그래서 하루에 화장실을 뭐 두세 차례, 서너 차례 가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정상생활에 문제가 없죠.
대장암 전체적으로 볼 때 이렇게 대물림, 대물림하는 암이 한 오 퍼센트쯤 되고요. 나머지 또 한 십오 퍼센트쯤 되면 아주 대물림은 아닌데 집안에 그 어떤 복잡한 어, 유전이, 유전자들이 어느 정도 영향을 주는, 즉 집안에 내력이 있는 게 한 이십 퍼센트쯤 됩니다. 그래서 이제 집안에 어, 친척들, 특히 부모 형제가 대장암이다 그러면 어, 대장에 대해서 더 열심히 검사를 하고 그래야 됩니다. 보통 권하는 어, 나이보다 더 빨리. 대개 집안에서 대장암이 아버지가 마흔 살에 걸렸다 그러면 십 년 앞서서 서른 살에, 아버지가 서른 살에 대장암이었다 그러면 스무 살부터, 보통은 사십 세 이상, 또 국가에서는 오십 세 이상부터 검사를 하자 그러지만 경제를 따, 경제성을 따져서 그렇지만 자기 개인적으로 놓고 볼 때는 집안에 내력이 있으면 그거보다 십 년 앞서서. 그다음에 보통 대장은 오 년마다, 오 년에서 십 년마다 검사하지만 우리나라는 오 년, 미국은 의료비가 너무너무 비싸서 우리보다 한 이십 배쯤 되거든요. 거기는 한 십 년마다 이렇게 하지만 가족력이 있으면 이, 삼 년마다. 이게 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들한테 막 떠들 필요는 없지만 조용히 건강 족보를 그래서 갖고 있어야 돼요. 예? 우리 할아버지는 뭐 어떻게 돌아, 뭐로 돌아가셨고 외할아버지는 어떻게 돌아가셨고 외할머니는 어땠고 해서 갖고 있다가 자기가 어디가 좀 불편하다 그러면 병원에 가서 주섬주섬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의사가 판단해서 아, 어느 쪽이 문제가 될 수 있겠고 또 치료할 때도 치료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족보를 그려보면 비슷한 암이 대물림하면서 이제 암이 나타나죠. 보면은 일반 대장에 비해서 옆에 있는 거는 가족성 용종증, 그래서 유전하는 대장 쪽인데 이거는 이렇게 양성혹이 수백 개, 수천 개 생겨요. 그냥 두면 그중에 백 퍼센트 암이 생겨서 평균 마흔두 살에 죽어요. 근데 바로 제가 대장암 중에서도 이런 유전성 대장암을 전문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가족들이 저한테 등록이 돼 있고 그 집안에 어디에 유전자의 어느 부위가 이상이 있다는 게 이제 알려져 있고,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구십 년에 우리나라에서 이 유전성 대장암뿐 아니라 유전성 암을 일으키는 유전자를 씨를 말리려고 제가 시작을 했어요. 그러는데 한 이천 년 돼서 모든 기술은 다 갖게 됐는데 윤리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게 씨를 말리는 일은 제가 중단을 했어요. 그건 뭐냐면은 유전자, 지금 암, 암 안 걸리는 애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유전성 대장암 환자에서 유전성 대장암이 안 걸리게. 예를 들면은 여기 보면은 요거는 또, 어, 세 군데 암이 생겼는데 요거는 비용종증 대장암이라고 이것도 유전성 대장암의 일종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또 이, 이럴 때 자궁 내막암이 또 잘 생겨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유전자 분석을 해서, 어, 그 유전자 어디에 어디가 이상이 있다는 걸 저는 다 자료를 갖고 있거든요. 그러면 시험관에서 엄마 아빠의 정자와 난자를 갖고 시험관에 수정란을 만들어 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그 나쁜 유전자가 들어간 수정란인지 아닌지를 이, 삼 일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겁니다. 나쁜 유전자가 수정란을 만들었다 그러면 버려야 되거든요. 이게 윤리적으로 용납이 안 되는 겁니다. 왜? 유전성 대장암이라도 우리가 이제는 칠십, 팔십까지 건강하게 사시게 할 수가 있거든요.